정부에서 지원금이 나온다는 소식 들어보셨죠? 그런데 막상 받아본 적은 없으시다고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뉴스에서 기초연금 인상, 에너지 바우처 지급, 장기요양보험료 환급 이런 소식 나올 때마다 아, 나도 받을 수 있나? 하고 기대했다가 막상 어떻게 신청하는지 몰라서 그냥 포기하신 적 말입니다. 아니면 주민센터 가서 물어봤는데 서류 더 가져오세요. 이건 대상이 안 되세요. 이런 말 듣고 그냥 돌아오신 적도 있으시고요. 실제로 제가 만난 칠십 대 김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선생님, 저도 기초연금 받을 수 있다던데 어디 가서 뭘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주민센터 가면 서류가 너무 많고 젊은 직원들한테 물어보기도 눈치 보여요. 그래서 그냥 포기했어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육십 대 박 어르신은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우리 옆집 할머니는 매달 십만 원씩 받는다던데 나는 왜 안 되는지 모르겠다. 소득도 비슷하고 나이도 비슷한데 뭔가 놓친 게 있나? 지금 이 순간에도 받을 수 있는 돈을 못 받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정부 통계로 보면 무려 이백만 명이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 있어요. 왜일까요? 바로 신청주의 때문입니다. 정부가 여러분이 대상자라는 걸 다 알면서도 본인이 직접 와서 신청해야만 주는 방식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모든 게 바뀔 수도 있습니다. 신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여러분 통장에 들어오는 시대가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대통령이 직접 지시했거든요. 왜 정부가 대상자를 알면서도 신청을 기다리느냐고 말이죠. 오늘 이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함께해 주시고요. 정말 중요한 변화가 시작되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우리나라 복지 제도는 신청주의였습니다. 쉽게 말해서 정부가 이분은 기초연금 받을 자격이 있네요. 저분은 의료비 지원 대상이군요 하고 다 알고 있으면서도 본인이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절대 주지 않는 방식이었어요. 왜 이런 제도가 생겼을까요? 예산을 아끼려는 목적도 있었고 또 정말 필요한 사람만 신청할 거라는 생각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제가 복지 현장에서 삼십 년 넘게 일하면서 본 건데요. 정작 가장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신청을 못 하시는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몸이 불편해서 주민센터 가기 어려운 분들, 글을 잘 못 읽으셔서 서류 작성이 힘든 분들, 자식들한테 부담 주기 싫어서 혼자 끙끙 앓는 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제도 자체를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실제로 보건복지부 자료를 보면 기초생활보장 대상인데도 신청하지 않은 가구가 전체 빈곤 가구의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기초연금도 마찬가지예요. 받을 자격이 있는데 모르고 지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더 심각한 문제는 정보 격차입니다. 인터넷을 잘 쓰시는 분들은 정부이십사나 각종 복지 사이트에서 정보를 찾아보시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은 아예 어떤 제도가 있는지조차 모르시는 거예요. 더 안타까운 건 복지 담당 공무원들도 일손이 부족해서 일일이 찾아가서 안내해드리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죠. 한 명의 담당자가 수천 명의 주민을 관리해야 하니까 아무래도 적극적으로 나서서 신청하시는 분들 위주로 업무가 진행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 아는 사람은 이것저것 다 받고 모르는 사람은 계속 못 받는 불공평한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누구는 월 삼십만 원을 받고 누구는 한 푼도 못 받고 지내는 거예요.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미 몇 년 전부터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도 시작했고 복지 멤버십이라는 것도 만들었어요. 그런데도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었죠. 여전히 신청해야 하는 건 마찬가지였으니까요. 그런데 지난 몇 달 사이에 정말 큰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이 문제를 지적한 거예요. 정부가 이미 대상자를 다 알고 있는데 왜 굳이 본인이 신청할 때까지 기다리느냐? 이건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면서 앞으로는 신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지원금을 지급하는 제도로 바꾸라고 지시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여러분이 기초연금을 받으려면 만 육십오 세가 되는 달에 직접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가서 신청서를 내야 했어요. 서류도 준비하고 소득조사도 받고 그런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했죠. 하지만 앞으로는 정부가 이미 가지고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대상자라고 판단되면 별도 신청 없이도 자동으로 지급하겠다는 겁니다. 마치 아이 낳으면 출산 축하금이 자동으로 나오는 것처럼 말이에요. 실제로 이미 일부 제도에서는 시범 운영이 시작되었어요. 에너지 바우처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 기초생활보장 수급자에게는 신청 없이도 자동으로 지급하기 시작했거든요. 전에는 따로 신청해야 했는데 이제는 카드로 자동 충전이 되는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또 다른 예로는 아동수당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이가 태어나면 부모가 직접 신청해야 했는데 지금은 출생신고만 하면 자동으로 지급되죠. 이런 방식을 모든 복지 제도로 확대하겠다는 것이 정부의 방침입니다.
특히 기초연금, 기초생활보장급여, 의료비 지원, 주거급여 같은 주요 제도들이 우선 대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이미 소득이나 재산 정보를 다 가지고 있으니까 굳이 여러분이 증명서류를 들고 다닐 필요가 없다는 거죠. 하지만 이 제도가 완전히 정착되려면 아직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법도 바꿔야 하고 시스템도 새로 구축해야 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고만 있을 수는 없죠. 지금부터라도 미리 준비해 두시면 자동 지급 제도가 시행되었을 때 가장 빠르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동 지급 제도가 완전히 시행되기 전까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준비가 있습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해 보세요. 첫 번째, 복지 멤버십부터 가입하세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복지 멤버십은 정부가 여러분의 상황을 미리 파악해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자동으로 안내해주는 서비스예요. 정부이십사 홈페이지나 앱에서 가입할 수 있고 주민센터에서도 도움받을 수 있어요. 가입하실 때는 개인정보 제공 동의를 꼭 해주셔야 해요. 왜 내 정보를 다 알려줘야 하나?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이미 정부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이에요. 소득, 재산, 가족관계 같은 것들 말이죠. 이 정보를 바탕으로 분석해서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을 찾아서 알려주는 거예요. 두 번째, 휴대폰에 정부이십사 앱과 보조금이십사 앱을 설치하세요. 정부이십사는 각종 민원 서비스를, 보조금이십사는 정부 지원금 정보를 모아놓은 앱이에요. 여기서 알림 설정을 켜두시면 새로운 지원 제도가 나왔을 때 바로바로 연락이 와요. 세 번째, 주민센터 복지 담당 공무원과 상담을 받아보세요. 전화로도 되고 직접 방문해도 됩니다. 제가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이 뭐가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 상황에 맞는 제도들을 찾아서 안내해 드릴 거예요. 네 번째, 은행 앱에서도 복지 알림 서비스에 동의해 주세요. 요즘 주요 은행들이 정부와 연계해서 고객이 받을 수 있는 지원금 정보를 알려주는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특히 국민은행, 우리은행 같은 곳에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거든요. 다섯 번째, 가족들과도 이야기해 보세요. 특히 자녀분들이 계시다면 이런 정보들을 함께 공유하시는 게 좋아요. 젊은 세대가 인터넷이나 앱 사용에 더 익숙하니까 도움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여섯 번째, 간단한 메모를 해두세요. 여러분의 생년월일, 주소, 가족 구성원, 대략적인 소득 수준 같은 기본 정보들을 한 장에 정리해 두시면 나중에 상담받을 때나 신청할 때 편해요. 이렇게 미리 준비해 두시면 자동 지급 제도가 시행되었을 때 가장 먼저 가장 정확하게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한 번만 해두면 계속 도움이 되는 일들이에요. 여러분, 혹시 몰라서 못 받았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억울한 일이 더 이상 생기면 안 됩니다. 제가 만난 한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팔십 대 김 할머니셨는데 삼 년 동안 기초연금을 못 받고 지내셨어요. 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으셨는데 신청 방법을 모르셨던 거죠. 나중에 이웃 할머니가 알려줘서 뒤늦게 신청했는데 그동안 못 받은 돈이 무려 구백만 원이 넘었어요. 선생님, 이 돈만 있었어도 병원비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었을 텐데 하시던 그 할머니의 목소리가 아직도 귀에 남아 있어요. 몇만 원, 몇십만 원이 뭐 대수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 노후 생활에는 정말 큰 차이예요. 매달 삼십만 원만 더 들어와도 병원비 걱정이 줄어들고 자식들한테 손 벌리지 않아도 되고 무엇보다 마음이 든든해지거든요. 이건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닙니다. 존엄의 문제예요. 나이 들어서도 떳떳하게 당당하게 살 권리의 문제인 거죠. 정부가 국민을 위해 만들어 놓은 제도라면 모든 국민이 공평하게 혜택을 받을 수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이번 자동지급제도 도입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복잡한 서류 들고 이리저리 뛰어다니지 않아도 당연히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받게 되는 거예요. 상상해 보세요. 만 육십오 세 생일이 되는 날 휴대폰에 문자가 와요. 기초연금 지급이 시작됩니다. 매월 이십 일에 통장으로 입금됩니다. 이런 문자 말이에요. 얼마나 마음이 편하시겠어요? 아프거나 거동이 불편해져도 걱정 없어요. 의료비 지원, 간병비 지원 이런 것들이 알아서 찾아오는 거니까요. 자식들한테 엄마 아빠 이것 좀 도와달라 부탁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진짜 복지입니다. 국민이 제도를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제도가 국민을 찾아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힘들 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그런 따뜻한 나라가 되는 거죠. 지금 우리가 하는 준비는 바로 이런 미래를 위한 준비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안전하고 존엄한 노후를 위한 준비인 거예요. 늘 말씀드리지만 죽음을 준비한다는 건 사랑을 준비하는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복지 제도를 미리 알아두고 준비하는 것도 내 가족과 나 자신을 지키는 사랑의 표현이에요. 오늘 말씀드린 자동지급 제도 당장 내일부터 시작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분명히 오고 있는 변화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에 대비해서 지금부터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큰 혜택을 받게 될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복지 멤버십 가입하시고 정부이십사와 보조금 이십사 앱 설치하시고 주민센터 상담 받아보시고 은행 알림 서비스 동의하시고 가족들과 정보 공유하시고 기본 정보는 메모해 두세요. 이 여섯 가지만 해두셔도 충분합니다. 복잡하게 느껴지시나요? 천천히 하나씩 하시면 돼요. 오늘 복지 멤버십부터 가입해 보세요. 그것만 해도 벌써 반은 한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정보를 혼자만 알고 있지 마시고 주변 분들과도 나누시라는 거예요. 이웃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도 알려주시고 자녀분들과도 함께 이야기해 보세요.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못 받고 지내는 분이 한 분이라도 줄어든다면 그게 바로 따뜻한 공동체를 만드는 일이거든요. 여러분의 준비가 여러분 자신은 물론이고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나중에 자식들이 우리 부모님은 미리미리 잘 준비하셔서 걱정 없었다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어려운 일 아니에요. 여러분이 당연히 받아야 할 혜택을 받기 위한 준비일 뿐이니까요. 그리고 그 준비가 바로 여러분과 가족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의 핵심을 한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앞으로는 신청하지 않아도 정부가 알아서 지원금을 지급하는 시대가 올 것이고 지금부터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큰 혜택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중요한 변화를 놓치지 않으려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해 보세요. 가장 먼저 할 일은 복지 멤버십 가입입니다. 정부이십사 홈페이지나 앱에서 십 분이면 가입할 수 있어요. 아니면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도움을 요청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은 정부이십사, 보조금 이십사 앱을 설치하시고 알림 설정을 켜두세요. 새로운 지원 제도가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연락이 올 거예요. 시간이 되시면 주민센터에도 한번 상담을 받아보세요. 제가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 안내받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중요한 정보를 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려요. 특히 연세 있으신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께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로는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서로 정보를 나누고 도움을 주고받는 것, 그것도 참 중요한 일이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당부드릴게요. 복지 제도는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평생 열심히 살아오시면서 낸 세금으로 만들어진 당연한 권리입니다.
당당하게 받으시고 편안한 노후를 보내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